이 정도라면 계란이 다 <laughs> 넘겨버릴라.
미니 파이터야, 미니 파이터.
응. 진짜 짱 뜨는 것 같아.
세상에 맞았어.
어디?
아이고. 종훈이 혼자 존나 신났어.
정신 사나워요, 정말.
진짜.
저 새끼 태호랑 저런 거 하면 되게 잘 놀 것 같아.
어, 말 잘 들자. 아, 진짜 싸우는 것 같아, 막. 방귀 꼈냐?
아, 저 돌.
저 돌 소리 나는 거에 맞춰 방구 끼면 되겠다.
뭔 돌 소리?
막 한다. 막 해?
어.
어, 고마워. 알았어.
뭐래?
고마워, 알았어.
뭐라 했는데?
막 한다. <laughs> 힘창 막 하는데?
막하네.
힘창 막 하는데? 힘창 막 하는데? 힘창 막 하는데?
어, 주먹.
뭐가 맞죠?
벨트 풀린다.
신나니까 저 새끼 진짜
저게 매일 무적이걸랑.
<laughs> 매일
다친다니까 저거. 아, 난 내가 왼손으로 때리면 내 손이 아파. 여기가. 그래, 나 무조건 여긴 붕대 껴야 돼. 존나 아파. 잽을 못 때리겠어. 오른손은 잽이 이렇게 끊어치고 이게 소리가 나거든? 여기는 톡, 톡, 톡 이래가지고 태선이가 야, 누가 톡, 톡 때리면 누가 아파해 이래.
<laughs> 화났어.